안녕하세요. 서울신문 문화부가 매주 월요일처럼 새로운 문화 콘텐츠를 배달하는 먼데이 서울입니다. 저는 문화부에서 공연을 맡고 있는 기자인데요. 클래식, 국악, 뮤지컬, 연극, 무용, 무대에서는 모든 것을 맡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또 많은 분들과 소통하면서 치명적인 무대의 매력에 함께 빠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페라의 유령 월드 투어, 이번이 7년 만에 내한 공연입니다. 2012년 연말에 한번 왔었고, 지난해 12월 19일부터 부산에서 공연을 했었고, 3월부터 서울에서 지금 막을 열고 있습니다. 서울 공연 시작하고서 4월 초쯤에 앙상블 배우 2명이 코로나에 확진이 됐어요. 다 중단을 시켰죠. 위기를 겪는 듯 했는데 다행히 잘 관리를 했고 지금 매주 8회씩 공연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서 오페라 유령을 대단한데? 마치 무슨 K방역의 대표주자로 갑자기 전화위복이 됐어요. 오페라 유령 제작자 또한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서울에서 오페라 유령이 막이 열렸다 해서 되게 자랑스러워하고, 우리나라보다도 오히려 외국에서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주목받고 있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줄거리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배경은 파리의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유령은 크리스틴이라는 여자 주인공을 사랑하는 아주 비밀스러운 존재로 나오고요. 크리스틴은 오페라에 참여하는 무명 무용수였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프리마돈나로 대성공을 하게 됩니다. 이 비결이 유령의 어떤 비밀 레슨을 받은 걸로 극에서는 나오고요. 라울이라는 인물은 크리스틴과 어렸을 때 알던 사이였다가 나중에 다 커서 크리스틴의 무대를 보고 반해버려서 크리스틴을 사랑하게 되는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귀족이고 또 이 오페라 하우스의 재정적 후원자이기도 합니다. 결국에 오페라의 유령은 두 남자가 크리스틴이라는 여성 주인공을 사랑하는 이야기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 오페라의 유령은 프랑스의 가스통 르루라는 작가가 쓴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소설을 영국의 뮤지컬 제작자이자 작곡가인 앤드루 로이드 웨버라는 사람이 뮤지컬로 제작을 했고 1986년에 영국에서 첫 선을 보였습니다. 지금 벌써 30년이 넘게 공연이 되고 있는데 거의 오리지널 그대로 내용과 무대, 의상 이런 게 다 유지되고 있다고 합니다.
오페라 유령이 오랫동안 사랑을 받는 거는 유명하고 또 아름다운 명곡들이 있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대표적인 곡 몇 곡만 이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제일 좋아했던 노래는 Think of Me라는 곡입니다. 나를 생각해 주세요 하고 이제 여주인공이 부르는 곡이고요. 크리스틴이 무명 무용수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원래 이제 오페라의 한 대목으로 나오는 노래인데 Think of me, Think of me fondly 뭐 이렇게 나와요. 원래는 다른 여배우가 하다가 이 여배우한테 일이 생겨서 대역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크리스틴이 나와서 소심하게 이렇게 서가지고 Think of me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갑자기 이제 부르다가 음이 폭발을 하는 거죠. 와 이렇게 나오는 그런 장면이 있고, 갑자기 노래 중간에 여주인공으로 발탁이 돼서 정말 대스타가 되는 장면의 전환도 있습니다. 그리고 라울이 이제 크리스틴을 사랑하는 남자 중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무대를 보고 크리스틴에게 빠져드는 장면입니다. 그 다음에는 오페라의 유령 제목과 똑같은 곡이 있어요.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 또는 잠깐만요. <laughs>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뭐 이런 음. 제가 흉내는 제대로 못 냈지만 뭔지 대충 아실 거예요. 오페라 유령이라는 곡인데요. 이거는 유령하고 크리스틴 둘이 부르거든요. 유령이 정말 카리스마 있게 굵은 목소리로 막 하다가 크리스틴이 진짜 소름 끼치는 고음을 중간에 폭발을 시켜요. 이렇게 보다가 저는 저 녹음인가? 아니면 저거를 실제로 지금 부르고 있는 건가? 그리고 너무 소리가 높아서 삑사리 나면 어떡하지? 조마조마하면서도 정말 소름이 쫙 끼치게 본 그런 넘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오페라 유령을 영국의 뮤지컬 제작자 앤드루 로이드 웨버가 1986년에 초연을 했다고 했는데 그때 크리스틴이 그 유명한 사라 브라이트만입니다. 이제 25주년 특별 공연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사라 브라이트만이 이 오페라 유령을 부르는 무대에 섰는데 그 고음을 아쉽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노래들이 있는데요. 제가 극을 보면서 너무 빠져들어서 좋았던 노래는 All I Ask of You 라는 나의 바람은 그것뿐입니다 라는 곡이 있어요. 정말 애절하게 부르는 노래이고요. 그 다음에 The Music of the Night, 그 다음에 Angel of Music 등 들어보시면 어디서 들었는데? 할 만한 곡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오페라 유령은 눈도 굉장히 즐거운 극입니다. 볼 게 진짜 많은데요. 가장 먼저 공연 시작되기 전에 극장에 들어가면 객석 앞에 무대 위에 정말 큰 샹들리에가 있습니다. 이 샹들리에가 극에서 이렇게 서서히 천장에 올라가기도 하고 또 갑자기 훅 떨어지기도 하고 하는 오페라의 유령의 상징 중에 하나인 소품입니다. 그 유리구슬이 20만 개가 들어갔다고 해요. 6천 줄로 이렇게 만들어졌고 7년 전에 내한 공연했을 때까지는 1톤이나 됐다고 합니다. 1톤짜리를 그 객석 1열에 천장에 붙어 있거든요. 여기 천장 높이가 한 12.5m라고 해요. 어느 순간 확 떨어지기도 하고 다시 올라가기도 하고 이러는데 이번 공연부터는 이 무게를 좀 줄였다고 하네요. 약간 특수 공법으로 제작을 해가지고 300에서 400kg 사이의 무게로 했다고 합니다. 무게를 줄인 이유는 뭐냐면 극중에서 이 샹들리에가 떨어질 때 최대한 관객들이 와, 놀랐어, 무서워 라고 위협을 느낄 정도로 더 빠르게 떨어뜨리게 하려고 이번엔 아예 무게를 확 줄였다고 합니다. 속도가 초속 3m라고 하는데 이게 그전 공연보다 1.5배 정도 빨라진 거라고 합니다. 배경이 오페라 하우스이기 때문에 이 극 중에서도 오페라가 계속 열려요. 그러다 보니까 배우들이 입고 있는 의상도 아주 화려하고 예쁜 의상들이 많습니다. 여기 프로그램북에 보면 이제 오리지널 버전의 의상 스케치 장면들이 있어요. 이 디자이너가 완벽주의자라고 하네요. 그래서 의상에 신경을 많이 쓰고 새로운 색 조합이나 재질 같은 걸 많이 시도를 했다고 합니다. 공연을 위해서 만들어진 게 375벌. 실제로 한 해당 쓰이는 의상은 275벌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 가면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유령이 쓰는 가면인데 요거하고 극에서 사용되는 가면하고 좀 다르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는 이렇게 얼굴을 다 가리는 가면을 썼는데 그러다 보니까 배우가 노래하는 게 너무 힘들었대요. 아니 그리고 명색이 배우인데 얼굴을 다 가려버리면 어떡해요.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극에서는 이렇게 반 정도 가린 가면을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유령이 극중에서 가면을 벗는 장면도 나옵니다. 최대한 미스테리한 그 모습을 주기 위해서 분장을 했는데 분장하는 데에도 한 2시간이 걸린대요. 한 번인가 두 번 이렇게 가면을 벗거든요. 근데 그걸 위해서 가면 속에 또 다른 분장을 2시간 넘게 하고 있다고 하니까 이 유령을 맡은 배우가 굉장히 힘들 것도 같습니다. 제가 보면서 가장 아름답다, 그리고 오페라 유령 했을 때 아, 이 장면 너무 기억난다 하는 장면이 지하동굴이라고 나옵니다. 유령이 크리스틴을 데리고 자신의 공간으로 가는 장면인데 깜깜한 배경에 촛불이 이제 막 켜져 있어요. 이렇게 좁은 배를 타고 두 사람이 이동을 하는데요. 정말 무대에서 배가 앞으로 나오듯이 천천히 이동을 합니다. 진짜로 호수에서 배 타고 가는 것 같아요. 이 장면이 두 번인가 나와요. 근데 뒷부분에는 이 유령이 점점 크리스틴한테 집착을 하면서 데려가거든요. 그래서 범죄 현장 같기도 해요. 약간 스토커 아닌가 싶기도 하는데 그렇지만 그조차도 아름다울 정도로 무대를 굉장히 예쁘게 꾸며놨습니다.
이 오페라 유령 너무 멋있고 예쁘고 볼 게 되게 많아요. 장점이 눈과 귀가 쉴 새 없이 즐겁다. 그리고 볼거리가 아주 많다는 거고요. 근데 단점이 하나 있어요. 이게 내한 공연이다 보니까 무대가 이렇게 있고 양 옆에 자막을 해놓거든요. 저 같은 사람은 무대 봤다가 자막 봤다 무대 봤다 해서 좀 정신이 없어요. 물론 영어를 아주 잘하신다면 전혀 단점이 되지 않습니다. 무대의 세계 첫 순서로 오페라의 유령을 만나봤습니다. 서울 공연이 8월까지 연장돼서 진행이 되고 8월 19일부터는 대구 계명아트센터에서 열리는데요. 대구, 우리한테 어떤 곳입니까? 올해 초에 코로나 확산되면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던 지역이고 이 오페라의 유령도 코로나로 초반에 어려움을 겪었다가 다시 회복해서 성공을 거두고 있는 무대입니다. 그런 대구와 오페라 유령의 만남이라는 데서 약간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무대의 세계는 뮤지컬뿐 아니라 연극, 클래식, 국악, 무용 아주 다양한 볼거리들을 여러분들한테 쉽고 재미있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무대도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